오늘부터 우리는 수요일 날 열 번의 시간을 거쳐서 교회에 대하여 다시 한번 묵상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냥 일반적인 교회가 아니라 사도행전에서 말해주는 교회를 한번 다시 한번 묵상을 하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의 모습을 우리 교회가 갖추어지기를 바랍니다. 수년 전에 사도행전 말씀을 본문으로 강해 설교를 주일 오전에 한 적이 있었습니다. 상당한 시간이 지났는데요. 그 중에서도 다시 한번 사도행전을 보면서 교회에 집중을 해보려고 합니다. 교회는 무엇일까? 우리가 교회로 모인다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 우리 더드림 교회가 칠십오 주년의 감사의 마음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면서 다가오는 백 년을 바라보고 그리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어떠한 교회로 있기를 원하는가, 그러한 마음으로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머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머무시면서 크게 두 가지 부분을 강조하셨습니다. 첫 번째는 공생애 기간 동안 예수님이 선포하셨던 하나님 나라에 대해 확증하셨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편 채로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삼 장, 일 장 삼 절입니다. 시작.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예수께서 부활하신 후에 사십 일 동안 제자들에게 자신의 부활의 몸을, 부활하신 몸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관해 말씀하셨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 기간 동안에 선포하셨던 메시지지요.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첫 번째 선포하셨던 메시지가 회개하라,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느니라. 그리고 삼 년 동안 주님의 설교 주제와 내용은 하나님 나라였습니다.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 하나님 나라가 임하면은 그 나라에 속한 백성들은 어떠한 생각, 어떠한 마음, 어떠한 삶, 어떠한 비전을 가져야 되는지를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셨는데 사십 일 동안, 부활하신 후에 사십 일 동안 머무시면서도 전하신 말씀이 하나님 나라였다는 거죠. 교회를 강조하기 전에 예수님은 교회에 대하여 단 두 번 언급만 하셨거든요. 예수님께서는 교회를 세우는 것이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다만 주님의 부름을 받은 자들이 모여 교회라고 이름을 칭하게 되었던 것이지요. 주님이 전하신 메시지는 교회 이전에 하나님 나라였습니다.
이후에 교회가 형성되면서 그 교회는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가진 이들이 모여서 교회란 이름으로 주님이 증거하셨던 그 나라를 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소위 말하는 천국 복음을 지닌 백성으로 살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 안에 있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교회를 생각을 할 때에 그대로 적용을 하면 예수님께서 가르치고 선포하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우리가 살고 있는가? 우리 더드림 교회가 하나님의 통치 안에 있는 교회인가를 면밀히 살펴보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통치 아래 있는 이들에게는 큰 특권이 주어졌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되는 특권입니다. 이 놀라운 특권이 예수님 안에 이루어짐을 믿음으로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성경 구절 중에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이 복음을, 복음을 받아들이는 이들이 누리는 특권을 잘 설명하고 있는 구절이 아닐까 싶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여러분 암송하고 계시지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 나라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얻게 되었다라는 것이지요. 이게 바로 교회를 구성하는 하나님 나라 백성의 새로운 신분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전했던, 강조했던 메시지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선포하고 전하는 증인의 사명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증인은 자신이 보고 듣고 알고 있는 내용을 있는 그대로 전하는 사람이 증인 아니겠습니까? 이 증인의 개념을 잘 아실 겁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전할 메시지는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평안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리스도를 영접한 이들에게 주신 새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증인은 사람들이 듣든지 안 듣든지 그냥 외치는 것에 의미를 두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가르쳐 주셨던 것처럼 주님의 어린 양을 먹이는 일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복음 전도할 때 이런 생각 많이 하죠. 듣든지 안 듣든지 나는 전할 뿐이다. 나는 그저 내 사, 사명을 감당할 뿐이다. 그게 아니라는 거죠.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불러 세 번이나 강조하신 말씀이 바로 그것 아닙니까? 내 양을 먹여라.
주님의 양을 위탁할 테니 그를 먹이라. 여러분, 어린아이가 참으로 안타까운 그런 시작을 출발한 어린아이들이 있지요. 부모에 의해서 버려진 아이들, 또는 부모가 아이를 양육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서 위탁한 그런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 아이들을 돌보는 일을 하는 이들이 위탁모 아니겠습니까? 위탁모들이 무엇을 하나요? 그저 그 아이들을 의무적으로 맡지 않습니다. 그 어린 아이를 귀한 생명을 소중히 여겨서 먹을 것을 주고 그 아이에게 진정한 부모가 나타날 때까지, 양육할 수 있는 부모가 나타날 때까지 돌보는 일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하셨던 말씀, 오늘날 우리에게 증인들에게 주신 말씀이 동일한 맥락이라는 거지요. 먹이는 겁니다. 돌보는 겁니다. 새 생명을 전하는 것이고 진정한 평안을 증거하는 것이 증인의 사명이요 역할이라는 거지요. 예수님은 우리 구주 예수님을 믿는 제자들에게 증인이 되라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메시지를, 복음을 전파하라고 부활하신 후에 이 두 가지 핵심 메시지를 강조, 반복하여 강조하셨던 겁니다. 근데 문제는 하나님 나라의 메시지를 담대히 전할 용기와 믿음이 있는가? 증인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과 재능이 우리에게 있는가라는 것이지요. 그러기에 예수께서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성령님을 다시 한번 약속해 주시면서 성령이 임해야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할 수가 있고 성령이 임해야 증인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던 겁니다. 우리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에 다시 한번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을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할 텐데요. 함께 선포하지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여러분, 조금 전에 보았던 이 말씀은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믿음으로 선포해야 되는데 반복하면 암송이 될 것입니다. 증인이 되리라. 그런데 이 증인이 되라는 임무만을 준 것이 아니라 증인이 될 수 있는 능력을 더하여 줄 것이니 오직 성령이 임하면, 다시 말하면 교회가 증인의 역할을 감당하고 하나님 나라 복음을 담대히 전하려면 성령의 강림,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야 된다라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가 칠십오 년 전에 세워질 때 칠십오 년의 여정을 걸어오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살아가려면은 성령이 역동적으로 역사하시는 교회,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들이 모인 교회가 되어야만 가능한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이 하실 새로운 일들을 기대하면서 빠지지 않고 먼저 기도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놓치지 않아야 될 기도 제목 한번 따라 하시길 바랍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소서. 어떤 분들은 오순절 성령의 강림과 동일한 역사가 일어나기를 갈망하는데요. 오순절 성령의 강림의 역사는 일회적이었습니다. 똑같은 일이 지금 일어나기는 어렵습니다. 이미 성령이 오셨기 때문에. 그러므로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에 교회가 기도할 것은 성령으로 날마다 충만하기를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반복하며 끊임없이 기도해야 되는 것이지요. 다만 오순절 성령의 강림과 같은 일을 경험할 수 있도록 기도한다는 의미는 이미 이천 년 전 이 땅에 임하신 성령께서 오늘 우리에게 내 안에, 우리 교회와 가정 안에 더 강렬하게, 더 세밀하게 임하시기를 우리가 갈망하는 마음, 우리의 갈망하는 마음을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본문이 바로 오늘 읽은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사실 여러분, 오순절을 잘 이해해야 될 절기고 개념이 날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오순절은 유월절 다음 날부터 오십 일째 되는 날입니다. 구약에서 오순절은 감사의 절기, 수확의 절기, 오늘날로 말하면은 추수하는 감사의 절기가 오순절과 같은 의미입니다. 가까운 의미입니다. 그래서 구약에서는 오순절을 다른 말로 칠칠절, 유월절로부터 칠칠, 칠, 일곱째 주가 지난, 즉 사십구 일이 지난 날이 바로 오순절이라고 말하고요. 맥추절로 불리기도 하는데 우리가 말하는 맥추절기는 첫 열매를 수확한 날이라고 할 수가 있지요. 구약에서 말하는, 유대인들이 말하는 오순절은 감사의 절기입니다. 수확의 절기입니다. 첫 열매를 맺은 거지요. 유월절 해방을 경험한 유대인들이 첫 열매를 수확했으니 얼마나 감격스러웠을까요? 그런데 신약에 이르러서는 예수님의 부활하신 후에 오십 일째가 다는 바로 그날, 그날이 바로 오순절, 유대인들에게는 수확의 절기이지만은 역사적인 사건이 일어난 날이 오순절입니다. 바로 성령께서 강림한 날이지요. 이전에는 특별한 사람들에게 특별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일시적으로 머물렀던 성령께서 이제 주님을 앙망하는 자, 그리스도 예수를 구주로 영접한 이들에게 내주하시고 영원토록 함께하시는 성령 강림의 역사가 신약의 오순절이었던 것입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을 경험한 이들은 각지에서 모여든 경건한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약속하신 그 성령의 강림을 기다리던 사도들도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성령 강림을 경험한 이들이 도처에서 모여든 백이십여 명의 사람들이었다는 것이 참으로 놀랍습니다. 예수님의 부활 승천을 경험하고 주님의 약속을 들었던 주님의 직제 제자들, 사도들도 거기에 있었지만은 그때 이 오순절 절기를 맞이하여서 각지에서 모여든 경건한 유대인들도 있었는데 그들이 성령의 강림을 경험을 하고 그리고 도처로 돌아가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는 역할을 감당하게 되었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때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때는 하나님의 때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주님 오늘 만나 주십시오, 오늘 내가 주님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라고 간절히 원하는 그 시기가 있지만은 성령께서 임하시는, 성령님으로 충만하고 내 인생이 바뀌어지는 그 하나님의 때는 우리의 시간과는 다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다메섹으로 가는 길 위에서 사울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날 줄이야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 시간은 사울의 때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때였던 것이지요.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 실망하여 그들의 고향으로 돌아가는 그 두 자의, 두 제자에게 예수님이 부활하신 주님이 나타나셔서 그들에게 성경을 가르쳐 주시고 이제 음식을 뗄 때에 그들의 눈이 띄어지지 않습니까? 바로 주님의 때가 바로 그때인 것이지요. 그러므로 우리가 할 것은 주님의 그때가 바로 오늘이 될 수 있도록 게으르지 않고 깨어서 주님 앞에 엎드려 주님을 갈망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때는 임하여 줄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전은 성령 강림의 현장을 사실적으로 묘사를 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을 중심으로 기억을 되짚어 보시길 바랍니다. 갑자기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그들이 모여있는 집에 가득했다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성령님을 바람에 비유했지요. 히브리어로는 루아흐라고 합니다. 호흡 또는 바람. 하나님께서 생기를 불어 넣었더니 아담이 생명이 되었다. 살아있는 존재가 되었다. 이때에 생기를 뜻하는 것이 루아흐라는 거지요. 바람이라는 겁니다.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은 그 바람의 소리를 사람이 듣습니다. 바람이 강하게 불면은 그 현상을 사람들은 느끼게 되지요. 진동합니다. 몸이 흔들립니다. 마치 강력한 태풍처럼 성령님이 임하실 때에 그곳에 모여있는 이들이 자신들의 이기적인 욕망과 세속적인 욕구가 한 번에 날아가 버리는 강력한 무엇인가를 경험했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은 눈으로 가시적으로 경험을 하는데요, 불같은 혀들이 갈라지더니 그들의 모여있는 그들 위에, 각 사람 위에 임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성령님은 불꽃과 같아서 열과 빛이 있고요, 불결한 균을 소멸시키고 부정한 생각까지 태워버리는 그러한 사실적인 경험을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저 우리의 감정적으로 갑자기 업됐다가 다운되는 그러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눈으로 볼 수 있고 내가 감지할 수 있는 강력한 그러한 힘과 같은 것이 거기에 모여있는 이들에게 임했듯이 성령으로 충만한 교회는 이러한 일들도 경험하게 된다는 겁니다. 더 중요한 것은 그 다음입니다. 모인 사람들이 성령의 강림을 경험하자 성령께서 말하게 하심을 따라, 여러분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장 사 절에 있는 말씀이죠. 사 절 우리 함께 읽도록 합니다. 시작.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리라. 다른 언어들로, 그들이 알 수 있는 언어들로, 사람들이 알 수 있는 언어들인데 각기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 시작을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다른 언어라고 하는 것은 듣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다른 언어인 거지요. 말하는 사람들은 본인들이 무엇을 말하는지 모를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듣는 사람들이 자기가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를 거기에 모여있는 이들이, 성령을 경험한 이들이 말을 하기 시작을 하니까 너무나도 큰 충격에 빠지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고린도 십이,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 나와 있는 방언의 은사와는 전혀 다른 거지요. 그들이 무엇을 말했는가? 듣는 자들의 입장에서 자신이 알아들을 수 있는 말을, 저 사람이 우리 동족이 아닌데, 저 사람이 우리 언어를 알 길이 없는데, 그 언어를 가지고 그들이 듣게 되는데요. 어떠한 말을 했는가? 사도행전 이 장 십일 절에 보면은 우리는 그들이 말했던 언어가, 그들이 말했던 내용이 무엇인지를 알게 됩니다. 십일 절 제가 한번 읽어드리죠. 후반, 하반절입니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말하는 자의 입장이 아니라 듣는 자의 입장에서 여러분 이 구절을 다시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각각 다른 데서 왔는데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는 말을 그들이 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 말의 내용이 하나님의 큰 일에 대하여 듣게 되는 거지요. 하나님의 큰 일이 무엇입니까?
잃어버린 영혼에게 구원을, 구원의 길이 열렸다는 것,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하나님 나라의 복음에 관하여서 이 일의 증인이 되라는 그 메시지를 듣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을 했던 이들이 이제 도처로 그들이 왔던 지역으로 다 돌아가게 됩니다. 그 지역이 어디인지 십 절과 십일 절에서 우리는 그들이 어디서 왔는지를 알게 됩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립니다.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메소보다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구레네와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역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들인데, 그래서 여러분 로마 교회가 시작된 겁니다. 구레네 지역에 복음이 전파되기 시작한 거지요. 그 지역에서 온 사람들이 오순절 성령 강림의 현장에 있었던 이들입니다. 그들이 자신들의 언어로, 자신의 입으로, 그리고 다른 이들이 자신들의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에 대하여 말하는 것을 듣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때로부터 새로운 공동체가 시작되었습니다. 바로 교회의 출현입니다. 다시 말하면 교회는 예수님의 직제제자 열두 명의 사도들이 의기투합하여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전하고 예수님의 교훈을 전수하고 예수님이 부탁하신 복음의 메시지를 전파하기 위한 그러한 의도로 조직된 조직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한 제도가 아니라는 거지요. 성령의 강림하시자 이제 예수님이 부탁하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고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전하는 증인이 되기 위하여 그들이 함께 모였을 때 그 모여있는 이들이 교회라고 칭함을 받게 되고 이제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교회의 기능과 역할을 감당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게 바로 교회의 출발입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성령께서 역동적으로 움직이지 않는다면은 사람들의 조직이요 세속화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의 세속화를 여러 가지 특징을 말할 수 있지만은 대표적인 특징, 세속화된 교회는 권력과 특권을 가진 자들을 중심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권력과 특권을 가진 자는 무엇입니까? 그가 누구이든지 어떤 직임과 직분을 가지고 호칭되든지 간에 그 사람이 없으면은, 그가 없으면은 교회는 무너진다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 교회는 이미 세속화되어지고 있는 것이지요. 진정한 교회는 성령께서 아름답게 역사하시는 교회, 성령의 감동 감화된 이들이 겸손함으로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복음의 사역을 위하여 헌신 봉사하는 그러한 공동체가 진정한 교회요, 사도행전에서 보여주는 특징적인 교회로서의 진정한 특징을 보여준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성령께서 역동적으로 역사하는 교회가 되기 위하여 그 특징을 이렇게 한마디로 요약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일에 집중하는 교회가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교회라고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사람을 기쁘게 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헌신하는 교회입니다. 만민에게 예수가 구원자이심을 증거하고 잃어버린 영혼을 생명으로 인도하는 일에 자기의 모든 것들을 드리는 이들이 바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성령께서 아름답게 역사하시는 교회라고 믿습니다. 또한 성령께서 역동적으로 역사하시는 교회는 세상을 변혁시키는 일에 앞장섭니다. 여러분, 어떻게 세상이 달라질 수 있을까요? 세상에서는 실력이 있고 똑똑한 사람만이 사회에 공헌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교회 역시 똑똑한 사람이 모여야 되지 않을까요? 사회적 어떤 지위와 위치와 재력이 있는 사람이 교회에 모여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나 성경은 그렇지 않다라고 말합니다. 세상을 변혁시킬 수 있는 유일한 힘은 성령의 능력으로 날마다 새로워진 사람, 그가 어떠한 사람이든 그가 어떤 위치에 있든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세상에 변혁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으로 변화된 사람의 특징은 여러분, 자신을 날마다 낮춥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에 잠잠히 그리고 꾸준히 참여할 뿐입니다. 세상은 자신이 관심이 있는 일에 힘을 쏟습니다. 관심이 사라지면은 그 일을 하지 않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일에 신경과 마음을 쏟습니다. 하지만 그 호감도가 떨어지면은 더 이상 그 일에 동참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세상은 계속 변하지요. 십 년이면 변하는 것이 아니라 매년마다 변하고 매달마다 변하는 것이 세상살이의 흐름입니다. 하지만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세상을 변혁시키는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은 잠잠히 꾸준히 주님께서 행하시는 일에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그 시간에 동참하는 사람인 겁니다. 전 우리 더드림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에 잠잠히 그리고 꾸준히 동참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성령께서 역동적으로 역사하시는 교회는 세상에서 통용되는 원리를 따르지 않습니다. 교회가 세상과 달라야 되는 한 가지 이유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가, 그렇지 않은가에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을 붙들고 있는가, 아니면은 다른 종류의 삶을 추구하고 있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만일 교회가 세상과 구분되지 않는다면은 또는 구별되지 않는다면은 세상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 세상이 부담스러워하는 존재가 아니라 세상이 희망을 찾고 대안이라고 여길 수 있게 내용을, 모습을 보여주어야 교회가 진정한 교회로 이 땅에 존재하지 않을까요? 성령께서는 교회를 진정한 교회로 정화시키고 날마다 새롭게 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함께 성령으로, 성령께서 역동적으로 역사하시는 교회가 되기 위하여 기도하기 전에 오늘 이 메시지를, 이, 이, 이 부분을 여러분 기도 제목으로 삼기를 바랍니다. 교회는 하나님 나라의 대리인으로 세상에 존재해야만 됩니다. 다시 말하면 교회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어떤지 사람들이 알게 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우리 교회가 보여주는 모습 하나하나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의 실체를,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놀라운 복음을 사람들이 들을 수 있도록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는 사명이 있다는 것을 알고 공의와 정의가 충만한 나라, 사랑과 평강이 넘치는 나라, 화합과 기쁨이 넘치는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는 대리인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여러분 성령의 충만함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말과 우리의 능력이 아닌 성령께서 우리의 말과 능력을 통하여 친히 역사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 자신을, 우리 교회를 하나님 앞에 의탁하며 함께 기도하는 시간이 갖기를 바랍니다.